두 달 전이긴 하지만 우리는 지난 시간에 성경이 말하는 겸손은 나보다 남을 낮게 여기는 것이다 라는 그 사실을 배웠습니다. 이기적인 욕망과 또 헛된 그런 욕심들을 다 버리고 나보다 남을 더욱 존귀하게 여기는 모습, 그리하여서 누구라도 내 곁에 있는 누구라도 그를 기뻐할 수 있는 모습이 참된 겸손이다 라고 했습니다. 오늘은 다시 한번 성경이 가르치는 겸손에 대하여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조금은 겹치는 부분이 있을 수도 있는데 성경이 요구하는 겸손이 상당히 중요하기 때문에 우리가 다시 한번 좀 살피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크게 두 가지입니다. 먼저는 겸손의 비결은 복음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리스도를 믿는 것이 곧 겸손입니다. 이에 대하여 먼저 말씀을 드릴 것이고, 두 번째는 그리스도께 배울 수 있는 겸손입니다. 이 두 가지를 통하여 오늘날 성도의 겸손한 삶이 어떻게 가능한지를 함께 배울 수 있는 은혜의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겸손은 곧 그리스도를 믿는 것이다 라는 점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겸손과 믿는 것은 다릅니다. 그리고 겸손하다고 해서 그 사람이 그 겸손 때문에 구원을 받는 것도 아닙니다. 그것을 모르는 성도님들은 아무도 없으실 것입니다. 그러나 그리스도를 믿는 것과 성도의 겸손은 아주 깊은 관련성이 있습니다. 세상도 겸손을 아주 중요한 미덕이라고 그렇게 말을 하지 않습니까? 세상에서도 겸손한 사람을 좋아하고 그를 더욱 인정합니다. 제가 최근에 보았던 짧은 영상이 하나 있는데, 우리가 한국 축구하면 이렇게 바로 떠올릴 수 있는 세 사람이 있지 않습니까? 차범근 감독, 그리고 박지성 선수, 그리고 현재도 선수인 손흥민 선수. 이 세 사람이 아마 한국 축구하면 떠오르는 세 사람일 건데, 이 세 사람에게 똑같은 질문을 던졌습니다. 당신이 생각하는, 그러니까 차범근, 박지성, 손흥민 중에 당신이 생각하는 가장 뛰어난 선수는 누구라고 생각합니까? 이 세 사람에게 똑같은 질문을 던진 겁니다. 순위를 매겨달라고 했습니다. 제가 그 사람들이 1등과 2등을 누구로 뽑았는지는 기억이 안 나는데 3등으로 누구를 뽑았는지는 제가 다 기억이 납니다. 차범근 감독은 차범근, 박지성 선수는 박지성, 손흥민 선수는 손흥민이라고 대답을 하더라고요. 그랬더니 그 영상이 좋은 댓글이 아주 그냥 이렇게 막 달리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러니까 세상에서도 겸손한 사람을 아주 좋아한다는 것이죠. 그 선수들이 만약에 이렇게 실력은 뛰어나지만 인성이 별로였다면 그렇게 좋아하는 사람이 별로 없었을 것인데, 그 세 사람이 겸손까지 다 갖추고 있으니까 모든 사람들이 그 선수들을 좋아하지 않습니까? 이처럼 교회 안에서만이 아니라 또 성경만이 아니라 세상에서도 겸손은 사람들에게 인정받을 만한 그런 성품이라는 것입니다.
저 죄송한데 혹시 이 마이크가 조금 작게 나온 거 아닌지 한 번만 좀 체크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나 세상도 겸손을 좋은 것이라고 말을 하지만 겸손에 대하여서 왜곡된 모습을 보입니다. 먼저 세상에서의 겸손은 하나의 처세술과도 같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다른 사람들에게 좀 더 있어 보이기 위해, 격조 있는 모습을 나타내 보이기 위한 그런 것이 겸손이라고 그렇게 여기고 있습니다. 윗사람은 아랫사람들에게 좀 더 인정받는 리더가 되기 위하여서, 또 아랫사람은 윗사람에게 잘 보이기 위하여서, 그러니까 아부와도 같은 것이죠. 이렇게 다른 사람에게 자신을 좀 더 나은 사람으로 보이기 위해 또는 다른 사람의 마음을 얻기 위해 갖춰야 하는 처세술이 겸손인 것처럼 여겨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세상에서는 때때로 겸손하게 말하고 또 겸손하게 행동하는 법을 일부러 배우기도 하지요. 또 하나 세상에서 겸손이 왜곡된 형태가 어떻게 드러납니까? 이건 갈수록 심해지는 것인데, 겸손의 반대인 교만함이 담대함이나 당당함과 같은 좋은 모습인 것처럼 여겨지는 그런 왜곡된 형태로 드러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전 세대에서는 뭔가 자신을 낮추고 또 그래서 양보하고 다른 사람을 배려하는 그런 모습이 좀 더 인정받는 모습이었다면, 오늘날에는 어떠합니까? 갈수록 자신을 당당히 내세우고 자신의 의견들을 마음껏 주장하는 그런 모습이 좀 더 인정받는 그런 모습으로 여겨지고 있습니다. 물론 자신감과 당당함 이런 모습은 좋은 모습이라고 할 수 있겠지만, 어쨌든 엄밀히 따졌을 때 교만함과 당당함, 자신감은 다른 것인데 마치 교만함이 당당함 같은 좋은 모습인 것처럼 인정받기도 한다는 것이지요. 그러면 성경이 말하는 겸손은 과연 어떤 것이겠습니까? 세상이 말하는 그런 처세술과 같은 것일까요? 세상에서 말하는 겸손은 사람들에게 잘 보이는 처세술이고 성경이 말하는 겸손은 하나님께 잘 보이는 처세술이다, 그렇게 가르치고 있을까요? 우리 먼저 골로새서 3장 12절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골로새서 3장 12절입니다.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겸손과 온유와 오래 참음을 옷 입고. 여기 여러 성품들이 나오지만 겸손도 나오고 있는데, 여기서 바울은 그리스도로 마땅히 지녀야 할 성품인 이 겸손을 지녀라 라고 권면을 하고 있는 부분인데, 여기서 뭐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까? 겸손을 옷 입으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옷 입으라.
근데 우리가 이제 옷 입으라는 표현을 보통 어느 때에 사용하냐면 이제 외형을 꾸미는 데에 사용을 하다 보니까 여기서도 바울이 지금 너희가 원래 겸손하진 않는데 좀 이 성도가 되었으니까 이제는 좀 겸손해져야 되지 않겠느냐, 이런 의미처럼 보여지기도 합니다. 물론 이렇게 해석을 하더라도 크게 문제가 되는 것은 아닙니다. 성도는 이제 성도 되었음을 인식하면서 성도답게 살기 위해 노력을 해야 하는 것은 당연하지 않겠습니까? 그러기 위해서 또 겸손에 있어서도 힘을 써야 하는 것인데 성경은 좀 더 근본적인 가르침을 줍니다. 우리 갈라디아서 3장 27절 말씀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갈라디아서 3장 27절입니다. 26절 27절입니다. 예. 시작. 너희가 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으니 누구든지 그리스도와 합하기 위하여 세례를 받은 자는 그리스도로 옷 입었느니라. 아멘. 여기서는 뭐라고 하고 있습니까? 그리스도로 옷 입었다라고 합니다. 그리스도로 옷 입었다는 것은 당연히 외형을 꾸미는 것을 말하는 것은 아니겠지요. 그 앞에 절부터 보면 너희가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으니 라고 하는데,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다는 그것은 곧 어떤 것이다 라고 말을 하는 것입니까? 그리스도로 옷 입은 것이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아들이 된 것은 그리스도로 옷 입은 것이다. 이것을 이제 동일하다라고 말을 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믿음으로 구원을 받은 모든 사람은 이미 그리스도로 옷 입은 사람이라는 것이죠. 그렇게 성도에게서는 그가 입고 있는 그리스도께서 드러나시고 나타나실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리스도는 어떤 분이십니까? 다양하게 말할 수 있겠지만 우리 마태복음 11장 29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마태복음 11장 29절입니다. 시작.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예수님께서 여기서 자신을 어떤 분으로 소개하십니까? 겸손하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물론 여기서 예수님께서는 겸손을 배우라라고 권면하시지만 우리 앞에서 보았던 바울의 가르침과 우리가 함께 본다면 어떤 의미가 되겠습니까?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그리스도로 옷 입은 것인데 그 그리스도께서는 겸손하신 분이시니 당연히 그리스도의 겸손이 하나님을 믿는 사람에게 옷 입혀진 것이다. 이렇게 우리가 볼 수 있다는 것이지요. 그러니 성경이 말하는 겸손은 무엇입니까? 배우고 훈련하고 그래서 취하고, 물론 그런 노력들도 필요하겠지만 그 이전에 겸손은 하나님을 믿는 자라면 그에게 이미 입혀진 옷이라는 겁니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옷 입게 된 모든 성도는 겸손하신 예수님께서 그의 삶에 더하여 주시고 그의 삶에서 나타나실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그렇게 성경이 말하는 참된 겸손은 사실상 오직 성도만이, 오직 하나님을 믿음으로써 구원받은 성도만이 가질 수 있는 성품이 되는 것이지요. 다시 말해 성경이 말하는 겸손은 사람이 이전과는 아예 달라지는 삶을 살아가는 것을 말합니다. 회심을 통해 성도의 신분이 완전히 새로워진 것처럼 이전과는 삶 자체가 아예 달라지면서 나타나는 것이 참된 겸손이라는 것이지요. 성품에 관한 설교를 처음 했을 때 그리스도인이 된 사람은 신의 성품, 하나님의 성품을 참여할 수 있게 된 자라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이전에는 그렇게 살아갈 수 없었지만 복음으로 말미암아 이제 신의 성품에 참여할 수 있게 된 자가 성도라고 했는데, 그것과 같이 겸손 역시도 성경은 복음으로 변화된 성도만이 품을 수 있는 성품이다 라고 가르친다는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겸손을 가지고 우리 성도의 구원을 한번 표현해 본다면, 하나님 아버지께서 자신의 독생자이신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셔서 십자가에 달려 죽게 하심으로써 저와 여러분에게 이 겸손이라는 옷을 입혀 주신 것입니다. 겸손한 자를 찾으시고 겸손한 자를 기뻐하신 하나님께서 택하신 성도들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기 위하여서 이 겸손까지도 입혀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성도는 구원과 함께 이 겸손 역시 하나님으로부터 선물을 받은 존재입니다. 그렇다면 성도의 겸손은 태도나 자세, 처세술의 문제입니까? 아니면 믿음의 문제입니까? 믿음의 문제입니다. 성경에 말하는 이 겸손을 가지려면 예수님을 믿어야만 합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부여받아야만 합니다. 물론 성도가 되었다고 해서 성경에 말하는 겸손을 완벽하게 갖추었다고 할 수는 없습니다. 우리 본문 앞에 보면 빌립보서의 성도된 자들 중에서도 이 다툼이나 허영의 모습을 보이는 자들이 있었다고 합니다. 허영은 헛된 영광을 쫓는 모습이라고 했지요. 이것은 왜 그렇습니까? 성도라고 하더라도 아직은 완전히 변화되진 않았기 때문입니다. 성화되어 가고는 있지만 여전히 죄인된 본성인 교만함과 자기중심성이 그의 삶에 나타나기 때문이지요. 그러나 분명한 것은 그리스도를 믿는 자라면 이미 겸손을 입은 자로서 그리스도를 닮은 겸손의 삶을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겸손이라는 하나님의 성품에 참여할 자격을 얻은 사람이 성도입니다. 바로 저와 여러분이 바로 그런 자라는 사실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흔히 하는 말로 사람은 참 안 바뀐다 하지요.
한번 품은 그 성품이 참 안 바뀌는 게 사람이다 라고 말을 하지 않습니까? 그러나 그렇게도 안 바뀌는 사람까지도 바꾸어 놓는 것이 바로 복음입니다. 하늘 높은 줄 모르는 그런 교만한 자까지도 겸손으로 옷 입혀주는 것이 믿음으로 말미암는 구원입니다. 그렇게 저와 여러분도 그리스도를 닮은 겸손을 힘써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믿음은 구원의 문제만 해결해 줄 뿐이고 겸손은 이제 우리가 힘써야 하는 싸움인 것처럼 그렇게 여기지 마시고, 믿는 우리에게, 구원을 허락하신 우리에게 이 겸손까지 옷 입혀 주셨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이제부터 믿음으로 우리의 교만한 육신과 선한 싸움을 싸우시며 승리하셔서 정말 이 땅 가운데 그리스도를 드러낼 참된 겸손을 덧입어 살아가시는 그러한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합니다. 두 번째로 살필 것은 하나님께서 성도들에게 이 겸손을 옷 입혀 주셨지만 여전히 완전하지 않은 우리는 이 앞서 보았던 예수님의 그 말씀처럼 이제 겸손에 있어서 우리의 완전한 모범 되시는 예수님으로부터 성도의 겸손을 배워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보이신 겸손이 이 오늘 본문에 잘 나타나 있는데, 오늘 본문에 좀 바로 앞에 내용부터 보면 성도는 다른 사람을 어떻게 대하여야 하는지를 말해주는 것이 오늘 본문 앞에 내용입니다. 우리 오늘 본문 앞에 바로 3절 4절 말씀을 우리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빌립보서 2장 3절 4절입니다. 시작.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또한 각각 다른 사람들의 일을 돌보아 나의 기쁨을 충만하게 하라. 아멘. 우리 지난 시간에 보았던 본문인데, 겸손은 자기보다 남을 더 나은 존재로 더 낮게 여기는 모습이라고 했습니다. 그렇기에 자기 일만이 아니라 자신보다 더 낮게 여기는 그 사람, 다른 사람의 일도 돌아보는 모습이 겸손인데, 바울은 이런 겸손함을 지니기 위해서 오늘 본문 5절을 보면 뭐라고 합니까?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라고 권면한다는 것입니다. 즉 다른 사람을 나보다 더 낮게 여기고 그래서 다른 사람의 일도 나의 일처럼 돌아볼 수 있는 그 삶, 그런 겸손한 삶을 살아내기 위해서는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리스도께서 어떤 마음을 품으셨는지, 어떤 모습을 보이셨는지를 이제 하나씩 말을 해주는데, 우리 먼저 6절과 7절 말씀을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6절 7절입니다. 시작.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먼저 보게 되는 예수님의 마음은 어떠합니까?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는 참 하나님이신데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하나님으로서 가질 수 있는 그 모든 권한을 다 내려놓으셨다고 합니다. 다 포기하셨다. 더 나아가 오히려 자신을 비우시고 낮추셔서는 사람들과 같이 되셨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사실 우리는 하나님의 입장이 아니라 사람의 입장이기 때문에 이 구절이 참 와닿지가 않습니다. 그분이 사람과 같이 되셨다는 것. 보통 예수님께서 사람이 되셨다라는 이 성육신의 사건에 대하여 왕이었던 자가 자신의 이 왕복을 벗고 평민이 되었다, 이런 표현으로 많이 비유를 하는데 사실 그 정도로도 이것은 설명이 안 됩니다. 예수님의 성육신은 왕이 평민이 된 정도가 아닙니다. 세상을 창조하신 창조주께서 자신이 직접 만드신 피조물이 되셨다는 것입니다. 그 사건이 성육신이라는 겁니다. 요즘 저희 아들들이 이렇게 작은 블럭을 가지고 이것저것 만드는 이 재미에 아주 푹 빠져 있습니다. 그래서 막 이것저것 막 가지고 놀 만한 것들을 계속 만들어대고 있는데, 그 아들들이 아무리 그 블럭으로 만드는 작품들이 좋다고 해서 직접 그 블럭이 되고 싶겠습니까? 멋진 작품과 같은 장난감을 만들었다고 해서 그 사람이 직접 우리 아들들이 그 장난감 되어보라고 하면 되겠다고 하겠습니까? 일론 머스크라는 사람이 전기자동차, 테슬라 전기자동차를 개발했는데 전기자동차가 되어보라라고 하면 되고 싶다고 말을 하겠습니까? 아무리 멋진 작품이라 해봤자 작품일 뿐인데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는 친히 성부 하나님과 함께 사람을 창조하신 분이신데 그 피조물에 불과한, 아무리 존귀하다 하더라도 피조물에 불과한 사람이 되셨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예수님의 성육신 사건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사람이 되셔서는 무엇을 하셨습니까? 우리 오늘 본문 2장 8절 말씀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2장 8절입니다. 시작. 사람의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아멘. 사람들과 동일하게 되신 정도에서 멈추지 않으시고 사람이 되셔서는 사람들보다 더더욱 자신을 낮추셨습니다. 그리하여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기까지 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왜 이렇게까지 하셨습니까? 왜 하나님께서 하나님 되심을 포기하시고 사람이 되셨고, 사람이 되셔서도 자신을 더욱 낮추셔서 십자가에 죽기까지 하신 것입니까? 당연히 사람의 구원을 위함입니다. 죄인들의 죄를 사하시고 죄인들을 구원하시고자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바울이 말하는 핵심은 그것이 아닙니다. 지금 바울은 지금 어떤 이야기를 하고 있는 중입니까? 너희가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으라, 이 말을 하고 있는 가운데 이 성육신의 얘기를 꺼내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8절에서 예수님께서 자신을 낮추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셨다라는 표현보다 우리가 사실 더 눈여겨보아야 하는 단어는 이것입니다. 가운데 나오는 복종입니다. 복종. 예수님께서는 누구에게 복종하셨습니까? 당연히 아버지 하나님께 복종하셨습니다. 하나님께 복종하셨기에, 하나님께 복종하는 그 마음을 품으셨기에 사람이 되셨고, 사람이 되셔서도 더욱 자신을 낮추셔서 십자가에 죽기까지 하셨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품으신 마음은 바로 이것입니다. 아버지 하나님께 대한 복종입니다. 복종. 예수님의 이 복종으로 얻어진 결과가 무엇입니까? 우리 9절부터 11절까지 말씀, 우리 오늘 본문의 남은 구절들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9절부터 11절입니다. 시작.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죽기까지 아버지 하나님께 복종하셔서 얻어진 결과는 마지막 구절만 보면 아버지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는 자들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셨습니다. 즉 예수님의 복종하심이 아버지 하나님께 영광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정리하자면 오늘 바울이 성도들에게 품으라고 권면하는 이 그리스도의 마음은 무엇입니까? 그 마음은 다른 사람을 자신보다 낮게 여기고 다른 사람을 온전히 돌보는 삶을 살게 하는 그 마음인데, 그 마음은 어디서부터 비롯되는 겁니까? 아버지 하나님께 대한 복종에서 시작된다는 것입니다. 아버지 하나님을 오롯이 섬기는 그 마음이 시작입니다. 사실 이 복종이라는 단어는 다른 본문에서는 순종이라는 단어로 쓰여지는 단어입니다. 우리가 뭐 순종이라는 단어를 더 우리 흔하게 사용하는데 좀 순종이라는 단어는 좀 순한 느낌을 주지 않습니까? 물론 순종이라는 표현도 참 좋은 표현이지만 이 오늘 본문의 가르침에는 복종이라는 단어가 더 어울리는 표현입니다. 복종은 무엇입니까? 복종하는 자신은 없는 존재가 되는 것이 복종입니다.
오직 자신이 복종하는 그 대상만을 위해 존재하는 것이 복종입니다. 그리하여 자기 자신은 다 내려놓고 포기하고 오직 복종할 대상만을 바라보면서 그 대상이 얻을 영광만을 생각하면서 그 복종할 대상만을 의지하고 인정하고 따르고 높이는 것, 그것이 복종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보게 되는 예수님께서 보이신 복종이 그러한 것 아닙니까? 자신의 권리를 다 포기하시고 거기서 자신을 완전히 낮추셨으며 아버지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영광을 위해서라면 죽기까지 자신을 내어주시는 그 복종이 예수님께서 보이신 모습이었습니다. 그렇게 아버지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신다면 예수님께서는 기꺼이 자신을 내어주는 복종, 자기보다 남을 더 낮게 여기고 자신은 죽으시지만 다른 사람들을 돌보아 주시는 그런 삶을 살아가실 수 있으셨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품어야 하는 마음이 바로 이것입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성도의 겸손함이 바로 여기서 시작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저와 여러분 역시 오늘 그리스도께서 보이신 이 모습, 아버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그분께 복종하는 마음을 품는다면 그 마음이 사람들을 향한 겸손으로도 이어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사실 다른 사람을 나보다 낮게 여기는 거 결코 쉽지 않지요. 그렇지 않습니까? 아무리 봐도 나보다 정말 못해 보이는 그런 사람을 나보다 낮게 여기는 것. 아무리 내가 좋은 마음으로 섬겨보려고 해도 저 사람은 자꾸만 섬김 받는 것을 당연시 여기고 교만한 모습을 보이고, 내가 섬겨주니 마치 자기가 나보다 더 높은 사람인 것처럼 그렇게 행동하는 그런 사람을 계속적으로 우리가 나보다 더 낮게 여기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다 같은 성도인데 그러면 나도 겸손해지려고 하면 저 사람도 좀 겸손해지려고 노력해야 하는데, 나는 나를 낮추어서 저 사람을 섬기려고 하는데 저 사람은 왜 나를 섬기려고 하는 모습을 보이지 않는가? 그런 마음이 들 때면 사람을 섬기려는 것, 참 그 마음을 품는 것이 결코 쉽지 않지요. 그것이 왜 어려운 것입니까? 사람을 보면서, 그 사람을 보면서 그 사람을 섬기려 하고 그 사람보다 낮아지려 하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우리가 겸손히 자신을 낮추고 다른 사람을 더욱 높이려 할 때에 그리스도께서 품으셨던 마음, 오직 아버지 하나님께 복종하는 마음을 품어야 하는 것입니다. 내가 저 사람을 섬기는 것이 아니라, 저 사람을 높이려는 것이 아니라, 나의 낮아짐을 통해 저 사람을 섬기는 겸손을 통해 오직 아버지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오직 아버지 하나님만을 높인다는 그 마음을 품을 때에 우리는 그 어떤 누구라도 나보다 더 나은 존재로 여길 수 있고 기꺼이 그 사람을 섬기는 그런 자세를 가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겸손에 대하여 가르치는 책들을 보면 실제적인 가르침을 주는 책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섬기되 보상을 바라지 말라. 인정받으려 하거나 칭찬을 기대하지 말라. 다른 성도들을 시기하지 말고 서로 사랑하고 기뻐해야 할 동역자로 여기라. 그렇지만 결국 그런 자세, 그런 마음가짐이 어디서 오는지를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아버지 하나님께 대한 복종입니다. 아버지 하나님을 오롯이 복종하여 섬김으로써 우리의 마음이 겸손해져야 하나님 앞에서 그 낮아진 그 마음이 사람들과의 관계로 이어질 때라야 우리의 말과 행동과 삶에서 참된 겸손이 시작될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들은 말씀처럼 우리의 겸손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얻는 구원과 함께 옷 입혀지는 것이고, 겸손의 실천 역시 우리를 구원하신 아버지 하나님을 향한 복종에서 시작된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렇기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겸손은 우리의 몫으로만 남겨진 우리의 과제와 같은 것이 아니라 끊임없이 기도하면서 하나님께 구해야 하는 것이고, 그렇게 아버지 하나님과의 참된 관계가 형성되었을 때에 성도로서 온전한 겸손의 삶을 살아낼 수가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 아버지 하나님께 복종함으로써 사람들에게도 자신을 낮추고 온전히 섬기는 그런 겸손함으로 사람들을 대하고, 그런 겸손을 통하여서 살아계신 그리스도를 이 땅 가운데 드러내는 삶을 살아가시는 그러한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 시간 들은 말씀을 기억하며 우리 한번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참 우리의 모습을 한번 돌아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참 성도로서 참 겸손이 너무나 중요하고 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성품이라는 사실을 너무 잘 알고 있지만, 우리는 참 마치 세상 사람들이 겸손해지기 위해 힘쓰는 그런 처세술처럼 우리 역시도 겸손을 품으려고 하고 있지 않습니까? 다른 사람들보다 좀 더 나은 존재로 보이고자, 다른 사람들에게 좀 더 인정받는, 결국에는 나 자신이 더 높아지기 위하여서 억지로 나 자신을 낮추는 그런 세상의 헛된 겸손을 따르는 모습은 아닙니까? 우리 오늘 들은 말씀을 기억하며 한번 같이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구원과 함께 우리에게 겸손을 옷 입혀 주셨사오니 아버지 하나님, 그리스도를 본받아 우리의 참된 모범 되시는 그리스도를 본받아 겸손에 힘쓰는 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아버지 하나님께서 얻으시는 그 영광을 바라보며 아버지 하나님만을 높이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복종하는 것에서부터 참된 겸손이 시작될 수 있음을 기억하면서 아버지 하나님께 참으로 무릎 꿇고 전심으로 아버지 하나님을 섬기는 참된 복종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달라고 우리 시간 들은 말씀을 기억하며 같이 한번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